매일 말씀 묵상 일기 출애굽기 십구 장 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음, 이것은 지금 모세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애굽 땅을 벗어나게 하시어서 이제 광야로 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는데, 그 모세의 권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세 하나님과 대화하는, 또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모세의 능력을, 모세의 이름을, 모세가 어떠한 사람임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이 그 모세를 믿고 따르게끔 하셨다라는 것. 모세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를 믿게끔 그의 삶을 통하여 놀라우신 모세보다 더 뛰어난 일들을 행하게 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죽음과 생명, 부활이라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믿고 의지하며 따랐던 것처럼, 아니 그보다도 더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게 하여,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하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뭐 신비로운 계시라든지 체험을 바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믿는 도리, 온전케 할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을 우리들은 바라는 것이고, 그것이 내 삶에서 경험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요즘 미국에서 뭐 부흥회, 뭐 역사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일들이 생겼다 그러는데, 또 뭐 여러 가지 또 말들이 많은데, 내 체험, 내 어떠한 어, 변화, 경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세보다도 더 황홀한, 더 놀랍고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분명히 우리들은 성경에 기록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하신 일, 십자가에서 죽음과 그 부활하심, 그것으로 충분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나의 왕이라는 것을 믿고 따를 수 있게 되어졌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예수를 사모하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것이다. 주님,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믿고 따름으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를 믿지 않고, 아니 모세를 부인하고 모세에게 불평하고 모세를 원망하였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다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보다도 더 뛰어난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셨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구원자, 나의 왕이라는 것을 믿고 따르게, 따르게끔 충분히 역사하셨다는 것. 오늘도 그 예수를 바라보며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내가 부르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삶의 평안과 또한 능력이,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 부르게 하여 주시고 더 예수를 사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